말도 똑바로 못하고, 애들은 날 괴롭히고, 여기는 루미놀 투성이고.
Isaac, it's me.
아이작 나야.
I wish I could talk to you.
그래, 너야. 말해줄 게 있대요. 미안하대.
I'm sorry about everything.
아, 저거 그거구나. 아이작이 저거 보고 왔죠?
I wish I could just talk to someone.
아, 왜 이래.
It's all falling apart here. I can't believe what's happening.
1편 시작할 때 저거 보여주잖아. 절로 가야 되네.
Strange.
열려. 나 전 목소리 듣기 싫어. 아까부터 자꾸 로봇 그 이응 이응 미음으로 돼가지고 나타나질 않나. 먹을 수 있나요? 못 먹네. 아, 그럼 이 구급약을 버려야 돼? 그럼 너무 아까워. 자, 나와 함께 가자, 구급약아. 야! 뭐야? 누구도 없으면서 왜 자꾸. 아, 내가 던졌지만 정말 방해다. 이걸 방어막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이걸 여기서 또 하네. 나오지 마. 다행히 안 나오네요. 아, 내가 그리 손수 나오지 말라 했건만. 이거 루미놀이다. 저렇게 보관하는 건가? 아닐 텐데? 가루 형태일 텐데. 오. 아, 뭐야, 누구야? 오, 누구야? 뭐야, 너 언제 왔어? 안 죽었다. 아, 이럴 때 아까 그걸 가져올걸. 아이, 자꾸 ESC 누르네? 절로 가야 된다고? 그럼 너지. 너 뽑는 거지. 그래. 얘 쓸 데가 있을까요? 가져가는 게 좋으려나? 일단 가져가 봅시다.
누구세요? 아이! 전 날랜 놈. 뭐야 이거. 아! 반도체. 됐다. 먹을 수 있을 거야. 됐다. 먹을 수 있어. 아 맞다 여러분, 오리진 알림 떠서 한 건데 오리진에서 그거 팔더라고요. 디비전 왜 팔까요? 일단 일로와. 전 노드방이고 유비 독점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스팀판도 나오고 설마 했는데 그것도 있더라고요. 오리진도? 이건 뭔 그 운명일까 싶어서. 운명이라고는 하지 않는 건가? 근데 제 시체를 찾을 수 없는 건 어디 갔니? 배터리 원래 가져오면 안 되는 거였나? 없애버리네. 배터리 확 날려버렸어요 제작진이. 아 이거 못 먹고 여기 상점이 있구나. 그럼 상점에서 왕창 팔고 먹으면 되지. 너 판매, 너도 판매. Stasis 저거는 저렇게만 둡시다. 팔고 팔고. 다 못 샀는데 닫아버렸네. 노드 하나 사고. 아까 28발 있었죠? 그러면 이게 24발 이렇게 한 세트 챙겨가고. 아직도 슈트는 언락이 안 됐고. 아 맞아, 나 이제 이거 살 수 안 나왔네 아직. 얘 언제 나와요? 커넥트 빔인가? 컨택 빔인가? 발음이 안 돼. 아, 나 저거 빨리 쓰고 싶은데. 라인건이라도 살까 싶으면 또, 아, 빨리 나와라 제발. 네가 나와야 내가 뭘 한다. 이 수많은 노드들을 쓰든가. 탄 안 부족하겠지? 아, 있지.
아이작. 아이작 하니까 의외로 게임에 아이작을 많이 쓰네. The Binding of Isaac이라던가. 그쵸? 그러니까 우린 뭘 하면 되는 걸까요? 우리 고쳤고 그 중력 멋있게 했잖아요?
Entering zero gravity.
맞죠? 이거 Entering Zero Gravity죠? 아닌가?
The barrier between us is wearing thin, Isaac. Behind every door, a memory. Behind every door, the past of time from when I left to when I died.
You're not gonna bring me.
Why do you insist these memories are somehow my fault? This isn't about the marker, Isaac. This is about you.
아, 저 있다. 야, 뭐야, 왜 아이템 안 줘? 아이템 줘! 줬다. 쭉 가면 되나? 쭉 가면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자꾸 어디서 불안한 소리가 들려요? 어허, 오호, 뜀박질. 잘한다, 잘한다. 오! 맞았어. 저 있다. 아, 하나 더 있어. 아, 누구야? 누구냐고. 잡았다. 아이템 줘. 아, 이런 거 말고. 그래. 차라리 값비싼 자벨린 탄창을 줘라. 쟤 또 있네. 야, 넌 왜 아이템이 없어? 어? 뭐야? 아. 어허허.
Exiting zero gravity.
오! 깜짝이야. 무엇이에요? 뭐야 이거? 아이작이 점점 미쳐가요. 상점 비가동이네. 아깝다. 여기 거의 아닌가? 브릿지? 맞네.
어, 뭐야? 아, 야, 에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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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리 가. 가라고. 제발. 아, 이거 왜 이렇게. 아, 뭐야, 뭐야, 뭐야. 이런 데에서 걔 나왔는데. 타조? 타조다. 역시 나오는구나. 아이, 젠장. 아이, 없애버릴 거야. 타조 너 나와. 타조는 다리를 부숴야 되는구나. 아니, 저거죠. 아니, 그래, 이거. 아, 너 말고. 한 명 더 있는데? 야, 네 친구는 네가 없애라. 뭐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네? 아, 가기 싫어. 어딨어, 손. 아, 놓쳤어. 빌어먹을 타조. 빌어먹을, 야! 두 번이나 놓쳤다. 수치다. 두 번이나 놓치다니. 뭐야, 하나 어디 갔어? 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이템? 안 줬어. 아이, 또 ESC 눌러버렸다. 이게 버릇이에요. 아르마나, 배필, 데이즈 이런 것들 ESC 누르면 된단 말이에요. 그 창닫기가. 이시무라. 석대? 석대라고. 저 돌석자인 건 알겠는데 뭐지 저? 아, 뭔 또 애기 울음소리야. 방금 내 바로 옆에서 울린 것 같은데 애기 울음소리가. 야! 헛것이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탈출 포트에 태워서
Ellie, I'm almost to the captain's nest to activate the tethers.
All right. The centrifuge looks spooled to full power from here.
Great. Let's hope this works. It'll be tight. You ready?
All set. I'll wait for your signal.
여기서 한 명 가둬서 우리가 보냈죠? 아이템. 아이템. 아, 포스 에너지. 버릴 게 없어. 에이. 짠. 뭐야 이거? 아, E를 계속 눌러야 되네요.
You did it! Now get back here, the tracks are moving.
No, just go. I'll use one of the escape pods to meet you there. Now go!
You idiot.
Time to go.
뭐야? 오케이. 탈출 포트가 멀리 있나요? 클라크님? 아니네. 바로 옆에 있네요. 아, 에이! 야, 비켜! 비켜, 이 옆편네야. 길막하지 말고 비키라고. 비키라고. 나 탈출 모드 타고 싶어.
Ejection sequence initiated.
아우. 엘리 저 트롤, 저 스트로스랑 똑같이 저 양대 산맥을 이루어.
Launch in 3, 2, 1.
2, 1.
Launch.
오, 탈출 포트 발사하는 게 뭐 로켓 발사하는 거 같네.
I'm away. Ellie, did you make it?
Isaac, we crossed the track, but we're coming in hot.
I just need you to see what I see, Ellie. I promise it won't hurt.
뭐 하는 거야?
Just put down the screwdriver!
Stross, no!
뭐야? 엘리 뭐 스크류드라이버로 뭐 찔렀나 본데? 아프겠다. 금적 경고?
Proximity warning. Impact detected. Guidance system malfunction.
어.
All guidance systems offline.
Oh, shit.
Brace for impact.
잠깐, 방금 네크로맨서 소리 들렸어.
Isaac, are you there? You're right, Isaac. The Ishimura is a great ship. I am so lucky to be sticking with her.
저 또 이응 이응 미음 되겠지.
You made me stick with it. You made me stick with it. You made me stick with it.
아, 이응 미음 이응이라 해야 되나? 아우, 이럴 줄 알았어. 이응 미음 이응. 탈것 부셔졌죠? 내가 볼 땐 공돌이 주인공들의 업보야. 아이, 무조건 탈 것은 부셔져. 아, 손 찔렀나봐.
I promise this won't hurt a bit. Cross my heart and hope to die.
Stross!
Stick a needle in your
아니네, 안 찔렀네. 잡고 있네요.
Stross, goddammit!
오!
여기도 아이템이? 이건 진짜 잘 숨겼다. <laughs> 여기 있는 빛이랑 헷갈려가지고 어떻게 될까 싶었네요. 에이! 못 먹는 아이템 뿐이야. 그래, 차라리 돈을 줘. 오! 여러분, 이 저장 매우 깨끗하지 않습니까? 엄청 깨끗한데? 여태까지 더러운 놈들만 봐가지고 이런 깨끗한 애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절로 가야 되네. 아, 저기 열면 쟨데? 아니네? 이걸, 아, 이 많은 탄을, 아, 다 버려야 된다니 아깝다. 뭐야 이거? 아, 왜 불안하게 일직선이야? 심지어 지하네? 타조지? 야, 이 타조야! 안 나와? 악의 무리 같은 놈. 나와! 나와! 나왔다. 타조는 사회악입니다. 없애야 돼요. 오! 아! 누구세요? 아, 저 타조 자식들! 없애버릴 거야! 없애버릴 거라고! 나와, 타조! 나와! 아이씨. 아우, 짜증나. 어우, 타조 싫어. 아, 저 봉침 있었네? 얘는 또 무엇이여?
Why did you do it, Stross?
I see you.
I can't face it. I thought Ellie could. I had to make her see. Step 3.
What can't you face?
엘리는 생각.
What's the last step?
Her. It's what they were afraid of, that I'd face her, destroy the marker.
마커를 파괴하기 위하여 내가 줘야 돼.
3.
스텝 3. 아우, 저 troller. 뭐야? 넌 뭐니? 샷! 와, 600원 밖에 안 줘? 600원 맞았나? 샷! 탓! 아! 빗나갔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위에 없고 좌우로도 없죠? 누구세요? 아, 아이, 저기 있었네. 아이, 아저씨 계셨으면 계셨다고 하셔야죠. 또 있네. 자, 노드도 없고. 오, 여기 노드였네? 전 저기 갈 줄 알고 안 먹었는데 안 가길래 일단 그냥 딱 했는데 노드였네요. 어디야? 넌가? 어, 이거는 딱히 별 생각 없이 했는데 됐네요. 아이, 버리려면 얘를 버리자 차라리. 아이, 아, 또 ESC 눌렀어. 아, 뭐야, 너 아직 안 죽었어? 어, 맞아. 여기 탄약이었던가 얘가? 아닌데? 그래, 너 아이, 못 먹어. 어, 너 먹을 수 있게 됐다. 어딨냐? 어, 그래. 내가 얘를 팔고 너를 먹어줄게. Contact beam! 어? 너 아니세요?
아, 여기 있다. 신상품. 오케이, 선택. 예. 예. Contact beam. 그리고 javelin 팔고, 얘도 팔고, 1, 2, 3. 3번 눌러야 되네. 1, 1번과 3번. 3번 눌러야 되네요. 그리고 얘를 팔고, 얘 없죠 이제. 노드를, 아니야, 그거 생겼나? 새로운 없네요. 그럼 노드를 삽시다. 노드 하나만. 지금 12개나 있어서 왠지 내가 너무 과소비한, 그 노드를 많이 산 듯한 느낌이요. 좋구만. 이거 그냥 그 T 누르면 전환되는 거 없이 바로 공격하네. 이제 벤치만 나와서 contact beam을 업그레이드만 하면 됩니다. 어허. 아이, 뒤에. 아, 저거 터트리려고 했는데 가로막아가지고. 이렇게 뭔가 설계를 해도 맘대로 안 되네요. 나 설계만큼은 진짜 완벽하게 했다고 자부했었는데 저 아래로 내려가나? 언젠간 내려가겠죠? 내려가야 할 텐데 저기 아이템이 너무 많은데 내려갈 거예요 아마. 아, 내려가네. 아닌가? 안 내려가나? 오, 자, 이 정도만 때려두고. 아이, 죽었나? 죽었구나. 열로 가라는데? 내려가야 되네요 어차피. 밑에서 뭔가 하는 게 있나봐요. 그러니 우리 모두 밑으로 내려갑시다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요즘 변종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야, 너 잘 나왔다. 뭐야? 누구세요? 아! 뭐야, 너 왜 아이템 안 줘? 그렇지. 아이템을 줘야지. 뭐야? 여기 있던 아이템 어디 갔어? 내 아이템. 내 아이템. 누구세요? 잠깐, 큰일 났다! 탄이 없다. 잠깐, 너 실험해볼 겸 쓰자. 오케이. 쎄. 엄청 쎄. 이래야 contact beam이죠. 문제는 이제 탄이 없어요. 제발 탄. 탄 없다. 큰일 났다. 한번. 오, 쎄. 짱 좋아. 사랑의 contact beam. 아, 그나저나 탄이 부족했었네. 됐다. 20발. 딱 20발이네. 그리고 뭔가를 해야 했었는데 이쪽에서 너냐? 오, 깜짝이야. 야! 누구세요? 어디세요? 아, 여기 있다. 뭐야? 아, 이거 가르라고? 이게 뭔가 했네. 뿅. 오! 뛰자! 뛰자! 아! 아, 얘 가까이 오면 터지는 거 아니었어? 야, 아이, 잠깐, 목만.
아! 누구세요? 아, 또 탄약이 없어. 누구냐, 또 이번엔. 또 이번엔 누구냐. 너 하나 가져가자.
Attention shift workers. Be mindful of the nearest survival chamber.
아, 이거 또 없어졌어.
These are your only hope of survival should a cave-in occur.
아, 또 없어졌어. 아, 에이, 자꾸 없어져.